지금 내리셔서 다음 열차를 타시는 게 편해요.
열차 출입 닫겠습니다.
지금 내리셔서 다음 열차 타시는 게 편했는데요. 지금
우리 열차는 신도림역까지만 운행하고 차량기지로 들어가는 신도림행 열차입니다. 개시 통보문 열겠습니다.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사당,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건너편 승강장에 외선 순환 열차를 이용하시고 천안, 인천, 의정부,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이번 역은 우리 열차 마지막 역인 신도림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번 역에서 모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계속해서 대림, 사당역 방면으로 가시는 분들께서는 반대편 승강장으로 건너가셔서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 잠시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차 다시 출발합니다. 이번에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은 신도림역입니다.
마지막 역이에요. 여기 마지막 역이에요.
계속해서 대림역 방면으로 가시는 분들께서는 꼭 반대편 승강장으로 건너가셔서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마지막 역이에요.
아, 아직도.
더 이상 오래 가지 않습니다. 모두 내려주십시오. 객실장 끝했습니다. 더 이상 오래 가지 않습니다. 모두 내려주십시오.
열차 열차는 잠실 승강장입니다. 내려주시는 천안, 강남 방향 열차 이용하실 승객분들은 가까운 계단을 이용하셔서 건너편 2호선 승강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is a platform where only the last train of the station arrives. The platform is not operating even if you wait. Please use the nearest stairs to the other platform and continue using the train.
今いた乗り場は当駅終着の列車のみ到着するプラットホームです。各の列車が運行されない昇降場です。近い階段を利用して。